세수 엑스와이제트에 대해서 다음 세 개의 등식을 만족시킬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요 식의 값을요, 그대로 전개하는 순간 굉장히 식은 복잡해져요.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식을 우리가 주어진 조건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시키셔야 되는데 핵심이 되는 식은 바로 이 첫 번째 식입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x 더하기 y 있죠? 자, 여기서 z를 이항하면 x 더하기 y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죠? 그렇죠. 사 마이너스 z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y 더하기 z 한번 볼까요? y 더하기 z는 x를 이항해 주시면 사 마이너스 x가 되고요. z 더하기 x는 y를 이항시켜 주시면 z 더하기 x는 사 마이너스 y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그거를 이제 하나씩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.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주어진 식을 주어진 첫 번째 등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시킨다면 사 마이너스 z 곱하기 사 마이너스 x 곱하기 사 마이너스 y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게 지금 앞에 똑같이 사가 다 있죠. 자, 이거 어떤 공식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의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, x 마이너스 c. 자, 얘도 곱셈 공식으로 외워두시면 되죠. x 세제곱 마이너스에 세 개의 합, 여기에 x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두 개씩 곱한 거. 자, 얘가 일 차 항이 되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되죠. 그러니까 사가 지금 x 자리에 와 있는 거고 에이비씨 대신에 z, x, y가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그럼 얘는요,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개를 더해요. x 더하기 y 더하기 z 곱하기 사의 제곱. 다음 두 개씩 곱하세요. 그러면 xy, yz, 그 다음 더하기 zx 곱하기 사, 그 다음 마이너스의 엑스와이제트. 이렇게 식을 어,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만 해보면 되겠죠? 얘는 얼마예요? 육십사고요. 자, 얘가 지금 문제에서 사라고 주어져 있죠? 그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의 제곱, 또 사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육십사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더하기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은 일이라고 주어져 있어요. 그럼 일 곱하기 사니까 더하기 사, 마이너스 엑스와이제트는 더하기 육이 되겠죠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정답은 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